그러면 싫은 게 나한테 에너지를 준다니까요. 긍정의 에너지로 바꿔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싫은 것도 내 에너지로 쓰는 거예요. 자, 테스트 하나 해볼게요. 자, 공부했을 때 너무너무 힘들었던 걸 생각을 해보세요. 그리고 주먹에 힘을 꽉 잡으세요. 자, 그 다음에는 합격이 됐어. 합격이 돼서 너무너무 기쁨. 그걸 생각하면서 주먹에 힘을 한번 줘보세요. 자, 어떤 게 힘이 좀 더 편히 세게 들어가잖아요. 그죠? 사람이 좋은 거, 긍정적인 거, 힘이 되는 거 이런 걸 보면 나도 에너지가 올라와요. 근데 불편한 거, 안 좋은 생각 뭐 이런 거 보잖아요. 나도 모르게 빠져요, 힘이. 힘을 계속 이렇게 빼뜨리실 건가요? 불편한 생각을 하면 힘이 나도 모르게 빠져요. 에너지가 빠져요. 에너지가 빠지는데 그 상황에서 뭘 할 수가 있겠어요? 자게 되지. 꽐라 되지. 그런 개념이시거든요. 근데 이게 그래서 좋아 이걸 하잖아요. 에너지가 올라와요. 불편한 거를 이게 이것 때문에 내가 얻어지는 거, 이것 때문에 알아지는 거, 이것 때문에 기회가 생기는 거, 이거를 계속 알아지거든요. 알아지면 얘가 더 이상 불편해 보이지가 않죠. 얘가 고마워 보이죠. 얘 때문에 나 성장하네. 얘 때문에 나 기회를 얻었네. 어머, 이게 있었기 때문에 내가 더 성장할 수 있었네. 얘 되게 고맙다. 싫은 게 아니고 고마운 걸로 바뀌죠. 그럼 에너지로 바뀌는 거예요. 주먹의 힘. 우리 내 몸이 원래 그래요. 원래 좋은 거, 뭐 즐거운 거 이런 거는 에너지가 올라오고요. 한 2박 3일 야근하고 밤 한 반쯤 못 자고 집에 왔는데 밤 12시에 너무너무 사랑하는 사람이 잠깐 차 한잔 가능하세요? 그러면 언제 힘들었냐고 그러고 톡 튀어나가잖아요. 우리 사람의 에너지가 원래 그래요. 네, 생각이 그러니까 좋은 거, 예쁘고 즐겁고 뭐 이런 거를 보면은 에너지가 확 올라와요. 네, 이 에너지를 잘 활용을 하셔야 돼요. 이 에너지를. 이 에너지를 잘 활용을 하면 에너지가 올라오면 내가 긴장이 내려갔다는 거고요. 우뇌가 열린다는 거예요. 편안하고 즐겁고 좋거든요. 그러면 저장돼 있는 게 잘 나온다는 거예요. 보이고 들리고 하는 거 내가 싫은 거 있잖아요. 싫은 거를 적고 그래서 좋아 요소를 찾는 거예요. 그러면 싫은 게 나한테 에너지를 준다니까요. 긍정의 에너지로 바꿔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싫은 것도 내 에너지로 쓰는 거예요. 세상에 내 눈앞에 펼쳐지는 게 좋은 것보다 싫은 게 더 많을 거 아니에요. 불편한 게 더 많을 거 아니에요. 그거를 나한테 주는 에너지로 다 긍정 에너지로 다 바꿔서 쓰는 거예요. 그게 그래서 좋아해요. 싫은 감정인데 쉽게 건드릴 수 있는 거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이거를 계속 에너지를 올리셔야 된다고요. 에너지를 올려야 기운이 안 빠지고요. 그러면 긴장이 덜 되고요. 기운이 없는데도 어떻게든 힘을 쓰려고 하기 때문에 긴장이 되는 거거든요. 에너지가 그냥 저절로 올라오면 우뇌가 열려요. 그러면 여기에 저장되는 게 자연스럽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조화를 그래서 권해드렸던 거거든요. 네.